저기가 이제 고래자리 섬이잖아. 그치? 아, 저기를 올라간다 치면은 저기까지 가겠네. 자, 여러분 다들 이거 알고 있죠? 컨트롤 스페이스바 두 번 더블유. 아따, 고인물 무빙. 요즘 이거 모르면 간첩이요. 이게 그나마 굴지 컨이 저기까지 다 있고. 출발합시다. 슬슬 이제 고도가 각도 가파라지기 시작하네. 어이, 잠깐만! 야, 안 나르다. 야, 잠깐만, 이거 어, 느낌 쎄한데? 아니! 올라타. 야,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, 올라가, 이 자식아! 아, 선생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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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! 선생님! 아, 나는 왜 사서 지금 인내수로 올라오고 있는 건가? 저기 위에서 내려오고 계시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휴, 위! 정확히 말하면 솔직히 이거야. 그냥 여덟 시간 기다리는 게 마, 맞긴 해. <laughs> 아, 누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, 솔직히. 어? 누가 막 유격, 유격 하면서 누가 올라가, 지금. 예, 제가 올라갑니다. 이거 스태미나 되나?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. 아, 제발. 아, 제발. 제발. 선생님, 제발. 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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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잠깐만! 야, 침착해, 침착해. 침착해, 침착해. 갈 때. 야야! 아니면 요 아래를? 요 아래줄? 근데 요 아래줄은 너무 낮고, 여기 요 줄로 한번 가보자. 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키는 우리 사나이 키백으로. 아, 제기랄. 오늘을 산다. 이거면 아마 요거 고인물 무빙 써도 안 됩니다. 여기서부터 문제지. 자, 신, 유격, 됐다. 아니, 뭐가 돼, 뭐가 돼. 아, 여기까지, 저기까지는 올라, 이, 이 볼트까지는 올라가야 돼. 그렇지. 오히려 여기서부터는 이제 판정이 쉬워. 약간 항아리 게임으로 따지면은 그 오렌지 구간 그 부분 넘긴 느낌? 브금 바뀌었다. 자, 이제 여기서 판단해야 됩니다. 저기 뒤에를 가야 돼요. 컨트롤 스페이스바 두 번 한 다음에 뒤로 글라이딩 하면서 가볼게요. 컨트롤 스페이스바 두, 아, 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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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라. 아, 됐다! 이거 높이 살짝 애매할 것 같거든요? 자, 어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옴니언 포.
가자! 드디어 왔다. 자, 여기가 이제 환장의 나라 고래자리 섬입니다. 자, 이제 고래자리 섬 오면요, 이제 명물이 하나 있어요. 저기 이제 롤러코스터가 있거든요. 좋았어요. 예, 요렇게, 요게 또 이제 지원을 합니다. 되게 신기한 건요, 시점이 바뀌어요. 예, 심지어 뒤, 이렇게도 보입니다. 그리고 요거 누, 버튼 이거 누르면은 되게 무표정하게 신나해요. 이렇게 이러다가 이제 누르면 와 신난다! 와! 그리고 놀랍게도 이제 모든 이가 상상하는 그 한 번씩 상상해봤던 거, 롤러코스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를 보여, 보여줍니다. 살았어! 역시 솔로 국룰 아니겠습니까? 관람차 혼자 타기. 야, 이거, 이거 너무 처량한 거 아니냐? 비 오는 날 관람차 혼자 타는 거? 자, 저 블랙호어 있나 본데? 뭐야? 뭐야? 블코어 있네? 아, 홀리. 놀라운 사실! 예, 꼭대기에 불코가 있었습니다. 그 인형 뽑기가 여기 있지 말입니다. 이거였나? 이게 사실상 고래자리의 핵심이에요. 고래자리 섬의 사-, 핵심. 여기 집게 움직여가지고 인형 뽑기 하는 건데, 요걸로 호감도 보상을 먹을 수 있다더라고. 예? 어? 이거 현실 반영이야? 야, 마지막 하나, 마지막 하나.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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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어? 오! 요렇게 주네요. 여기 이제 레플리카한테 선물할 수 있는 거거든요, 이런 게. 그렇게 해가지고 호감도 작을 하는 겁니다, 이게. 호감도를, 레플리카 호감도를 올리면은 이런 특성 같은 게 개방이 되는 걸 알고 있어요. 보면 이런 식으로 세미어가 사 초마다 명중당하지 않으면은 집중 일 단계 피해 삼 퍼센트 증가, 이런 식으로 이제 개방이 되기 때문에 이래서 호감도가 조금 중요한 거죠. 그거 수급할 수 있는 장치 중 하나여가지고 요거는 이제 하신다면은 꾸준히 먹어가지고 이제 키우는 게 좋죠. 아무튼 다들 이거 고래자리 섬 위치는 고래자리 섬에서 이제 북쪽, 북쪽에 있거든요. 여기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